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서리눈입니다. 요즘 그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조금 힘든 일이 많아서 그 이번 주는 방송을 부득이하게 못 키게 됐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네, 다음 주 수요일까지, 수요일날 퀴즈는 모르겠습니다만, 네, 수요일날 이제 최대한 몸 이제 심신을 좀 회복해서 예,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 이번 주 방송이 없, 없는 거에 따라서 이 공지 영상은 유튜브에 수요일 날 올라가고 유튜브 영상은 따로 업로드되지 않을 예정입니다. 다음 주는. 네, 그러니까 다다음 주부터 올라간다는 얘기죠. 네, 그러면은 그 점 알아두시고, 네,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. 네. 조금 들쭉날쭉해서 죄송합니다. 미리 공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원래 목요일 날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짧게 공지를 하려고 하니까 막상 좀 하려고 하니까 좀 망설여지더라고요. 예. 이렇게 한 적이 없다 보니까. 네. 아무튼 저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주 수요일에 뵐게요. 그러면 안녕.